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12월 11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7시 10분 지나가는데요. 저는 기흥물류창고 7시 착으로 와가지고 지금 덕구 진입해가지고 이제 막 하차 시작했습니다. 여기 도착하니까 새벽 4시 반 정도 됐었는데요. 여기서 좀 자고 이제 일어나서 덕구 진입해가지고 지금 하차하고 있습니다. 지금 복덩이 이렇게 대놓고 하차하고 있는데요. 날이 아직까지 완전히 안 샜어요. 7시가 지나가는데도 뒤에 차, 두 번째 차 한 대 들어왔네요. 조금 전에. 원래는 저 옆에 불캐진데 저기 대놓고 했는데, 저기 대놓고 잤는데 오늘은 또 이쪽 옆으로 여기로 옮기라 그래가지고 다시 또 방금 또 차를 시동 걸고 다시 이쪽으로 됐어요. 요 벤츠 승용차 이것 때문에 앞에 대일까봐 어두워가 잘 안 보여갖고 꺾는데 좀 애먹었네. 어? <laughs> 자, 기다렸다가 하차하고 어항으로 반납하러 가겠습니다. 날이 오늘 많이 풀렸어요. 이 선이 이렇게 길게 땡겨지면은 날씨 추울 때는 선이 이렇게 길게 땡겨지면 안 좋아요. 잘못하면 얼어가지고 깨질 수도 있어요. 선이 오래되면은 기름기 빠져가지고 신경 써야 됩니다. 저도. 집에서 몇 시에 왔어요? 집에서 몇 시에 와요? 5시요?
5시 10장.
아, 딱 맞춰 왔네. <laughs>
3시 반에
예. 내려오니까 한 4시 반 정도 됐더라고요. 아, 그 전에는 저쪽 옆에서 맨날 했거든. 그 저쪽 옆에 대놨는데, 아, 이리로 옮기달래. 그래가지고 일로 옮겼어.
필요가 없어요.
예, 저것 때문에 안 보이니까 신경 쓰이는 거라.
대결해달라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 바람에, <laughs> <laughs> 짐이 가벼워서 좀 나아요. 짐이 가벼워서.
다른 운전을 못해서 큰일 났네.
<laughs> 아, 기다려 보겠습니다. 날씨는 좀 풀려갖고 그렇게 뭐 되게 춥진 않아요. 7시 14분이죠. 자, 요즘에는 어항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아침을 지금 밥을 댈 수 있으면 챙겨 물라는데, 요 풀고 나가도 식당이 없고 길가에 가는데, 저 가다 보면 편의점이 하나 있는데 거기 가서 도시락을 하나 사 먹고 가든지 그 지금 생각 중입니다. 차에 있는 거는 지금 계란하고 뭐 야채 좀 있기는 있는데, 아, 추워가지고 아침에는 계란하고 먹기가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도시락을 좀 사가지고 뜨뜻하게 데펴갖고 밥을 좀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 자, 하차하고 출발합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7시 23분. 빨리 빨리 하죠. 버득 문 닫고 어서 차 뺍니다. 여기 바짝 붙여야 돼요.
300m 앞 좌회전입니다.
눈이 와가지고 이쪽에 잘못하면 오축이 걸리거든. 베개
전방에 교통인적
여기 오축이 걸리거든.
준수하십시오.
됐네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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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안전벨트 안 맸다고. 네, 다 나왔군요. 여기서도 꺾는데 차가 붙어 있으면은 힘들어요, 우리 차들은. 멀리 돌아야 되거든.
대시 됐습니다. 저 신갈 톨게이트 가기 전에 편의점이 하나 있는데 거기 한번 가볼랍니다. 도시락이 있는지. 신호 바뀌었다. 학일 교차로 우회전. 네, 여기
500m 앞 입구 삼거리에서 우회전입니다.
편의점이 딱 있거든요.
이어서 50m 앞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이렇게 되면은 차 소통도 어느 정도 되고요. 자, 버럭 대파하고 있습니다. 도시락 사가 왔습니다. 뜨뜻하게 대파 왔으니까 부엌 가서 빈통 기다릴 동안에 먹으면 되겠죠.
300m 앞 어린이 입구 삼거리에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신갈 톨게이트 하모라이패스 진입합니다. 와, 차가 엄청 밀려버리네.
잠시 왼쪽 도로입니다.
도시락을 여기서 먹고 가야 되겠네. 아씨, 차 밀려가 뭐 부엌 가면은 여기서 안 되겠네. 이거 우측에 대놓고 도시락 먹고 가야 되겠네. 어차피 차 밀리는데. 부엌 가봐야 아직 검사원 출근도 안 했고요. 자, 현재 시간은 7시 46분이고요. 여기서 도시락을 먹고 가겠습니다. 도시락 세팅됐습니다. 아, 뜨뜻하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요 물 준비됐고. 자, 현재 시간은 8시고요. 아침 깔끔하게 해결했습니다. 이제 밀리는데 뚫고 나가봐야죠. <laughs> 배고픈 거 챙기 묵으니까 이제 아무리 밀려도 상관없습니다. 출근 시간이라 많이 밀리네요. 부산 쪽으로 내려가는 차들도 밀리는구나. 자, 뚫고 나가겠습니다.
비록 편의점 도시락이지만은 아침에 이렇게 뜨뜻하게 밥을 챙겨 먹고 나니까 좋더라고요. 속이 확실히.
2km 신갈 JC 원주
어저께 앞 영상에 사부드 국제여객터미널에서 이거 싣고 영상 마무리했죠.
70m 왼쪽 도로입니다.
쭉 와가지고 언양휴게소 와가지고 저녁 먹고 요소수 엮고 또 복덩이 좀 닦고 그래가 쭉 와가 낙동강 구미 휴게소 와가지고 기름 넣고 거기서 자고 거기서 3시간 잤어요. 거기서 딱 잘 채비하니까 11시더라고요. 그 2시에 시간 맞춰놓고 잤거든요. 그 3시간 딱 자고 일어나가지고 쫙 오니까 여기 오니까 4시 반이더라고요.
강제 진입.
그러니까 여기 와서 이제 더 자고 그래 됐습니다. 자, 어항까지 밀리는 거 뚫고 가겠습니다. 신갈 분기점 영동고속도로로 갈아탑니다. 강교 터널인데요. 차가 그렇게 많이 밀리지는 않아요. 부곡 IC 1km 남겨놓고 밀리는군요. 하하하. 아, 왜 이리 잘 뚫피나 했네. 자, 부곡 IC 진출합니다.
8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부곡 톨게이트 하이패스 진출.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출근 시간이라 여도 나가는데 밀리죠. 신호 바뀌었다. 자, 어항 컨테이너 기지 앞 사거리입니다. 고래 검사장으로 가겠습니다.
주의를 종료하세요.
지금 현재 시간은 8시 33분이고요. 출근 시간 전이라 조금 조용해 보입니다.
빈 차들이 많이 보이네요. 그렇게 막 우글우글하게 많은 건 아닌데 그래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시간인데. 검사장에 차 한 대도 없네요. 네, 다 승용차 요 출근했으니까 앞으로 당겨도 되겠네. 자, 시간 되면 검사 받고 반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8시 57분인데요. 나가서 콩 끄르고 문 따고 준비합시다. 진짜.
처음 이거 줘.
컨테이너 깨끗하네. 자, 콘 4개 다 끌었고요. 문 닫고 내일 모레 금요일날 막 눈하고 온다던데. 차 벌써 뒤에 몇 대 왔네. 자, 줄 섰네. 띠링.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띠링. 대시. 전송 왔네. 하하. 1번으로. 복동아, 반납하고 또 대기하자. 일찍 딱 수출 오당 하나 나오면 좋은데 아직 연락이 없네요. 반납하고 대기해봐야죠. 데미지던데. 됐시. 야드맨 사인 들어갔어.
일바 따로 반납하는 기분 아시죠? <laughs> 에이고 씨, 반납해봐야 뭐 아직 오다도 없는데 뭐. 반납 완료. 자, 앞에 넓은 데 빼놓고 기다리고 있읍시다. 야, 따 요는 응달인지 얼음이 안 녹네. 이게 만닥만닥, 아이씨. 안 녹네, 안 녹아. 자, 사무실에 반납했다고 연락하고 대기하겠습니다. 자, 여기 대기하고 있었는데 오더 날라왔네요. 현재 시간은 9시 16분이고요. KMTC 하나 상차해 가지고 횡성 우리 한 번씩 가끔 가는 거 있는데 대기 무거운 거 23돈짜리 그거 한 마리 가잖아요. KMTC 라인으로. 자, 카드 찍고 오겠습니다. 카드 찍으러 갑시다. 아, 내 뒤에 푼 차 이제 검사하고 있네. 뭐 전송이 안 됐는데 전송 날라왔네요. 하나 상차해가지고 횡성 갑시다. 횡성. 와, 나 멀리 간다 오늘. 복동아, 오늘 무거운 거 한 마리 아다리 됐다. 무거운 거 한 마리 싣고 슬슬 내려갔다 오자. 자, 빈차 인적사항 한번 찍고.
지금은 찬밥 더운 밥 가릴 때가 아니니까 <laughs> 갔다 와야지 뭐. 앞차 거 이거 받아 실으라 하겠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깨끗해 보이네. 받아 실으라는 거 맞네. 상차 완료. 감사합니다. 이제 시스템, 고려 시스템은 잘 아시죠? 영상 하도 많이 담아가지고 빈통 뜨면은 저 사무실 앞에 빼놓고 사진 찍어주고 사무실 가서 실 받고 출발하면 되는 거예요. 자, 시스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아따, 이런 시간이라 차 댈 때 맞네. 딱 이 앞에 딱 대놓고 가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디디디 디디디디디. 장갑 끼고 방금 검사 받고 들어온 거니까 깨끗하겠죠? 아, 깨끗하네. 니스칠 돼가지고. 좋아요, 좋아요. 됐어, 됐어. 자, 콘 4개 다 장갑고. 아, 야! 쓰리쪽 바꿔가지고 좋습니까? <laughs> 아, 예.
40만 다니면 40만.
<laughs>
진짜 받으셨다고요?
예.
아, 대기해야 된다고요?
아, 그래요. 내가 오늘 일찍 와가지고 하나 받았어요. 23돈짜리. <laughs> 아, 참. 예, 수고하세요. 우리 구독자님. <laughs> 나이사시 갖고 있다가 세리축 바꿨는데 콤바인 일이 많이 없어갖고 40짜리 많이 싣고 다닌다네요. 자, 됐고 사진 찍었고 실 받으러 갑시다.
아까 도시락 묵은 거 쓰레기도 좀 버리고, 얹어 놓으면 뭐 쓰레기차가 딱 부어 가겠지. 2시 횡성군 둔내면 강변로 975 일본 가는 거구나. 자, 사진 찍어. 아, 복동아, 실 받아왔다. 이제 횡성으로 가자. 자, 여러분, 이번 영상 길이니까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저는 가면서 또 이어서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횡성까지 가서 또 이래 하는 게 길어져 가지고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가면서 또 이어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하하. <laughs>